알면 좋은 뉴스만 모았습니다. 첫 번째 뉴스, 경기 광명 신안산선 터널 붕괴사고 발생 열세 시간 만인 십이일 새벽 이십 대 굴착기 기사가 지하 삼십 미터에서 구조됐습니다. 하지만 오십 대 근로자는 여전히 실종 상태이며 추락한 컨테이너가 심하게 변형돼 인양이 어려운 상황입니다. 소방당국은 상부 잔해물을 먼저 제거하는 방식으로 구조 방안을 변경했으나 비와 강풍으로 작업이 지연되고 있습니다. 사고 전인 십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터널 중앙 기둥이 파손된 정황이 확인됐으나 보강 작업 중 붕괴가 발생했습니다. 한편 이 차 피해 우려로 대피했던 주민 이천삼백여 명은 안전조치 후 전원 귀가했습니다. 두 번째 뉴스, 제주도 전역에 강풍특보가 발령되며 항공기 운항에 큰 차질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십이일 오후 기준 제주국제공항에서는 총 육십사 편이 결항되고 팔십일 편이 지연됐으며 오후 여섯 시 이후 운항 예정인 백이십사 편도 기상 상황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. 한라산 삼각봉에서는 순간 최대 풍속 삼십 점 삼 미터를 기록하는 등 전 지역에서 강풍이 관측됐으며 기상청은 강풍경보가 십사일 오후 아홉 시 이후에야 해제될 것으로 예상하며 여객선 운항도 일부 중단된 상태입니다. 제주공항 관계자는 전국적 기상 악화로 타 지역 공항 영향도 겹치고 있다며 반드시 운항 정보 확인 후 이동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세 번째 뉴스, 오세훈 서울시장의 대선 불출마 선언으로 국민의힘 경선 구도가 급변하고 있습니다. 오 시장은 십이일 기자회견에서 비정상의 정상화를 위해 백의종군하겠다며 불출마를 공식화했는데요. 이로 인해 온건 보수층과 중도층 표심이 홍준표 전 대구시장과 한동훈 전 대표 측으로 쏠릴 전망입니다. 특히 국민의힘 경선 룰인 결선 투표제에서 오 시장이 빠지며 사위 자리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분석됩니다. 알면 좋은 뉴스는 계속됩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